안녕하세요. 호박 칼치 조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료는요, 칼치 한 마리, 호박 한 개, 무는 3분의 1 토막만 하겠습니다. 대파 하나, 양파 한 개, 마늘 한 스푼, 고춧가루 2스푼, 간장 2스푼, 참기름하고 맛술하고요, 물하고 있습니다. 양념을 해가지고 붓도록 해보겠습니다. 밑에 무를 좀 깔으시고요. 무를 까시고, 무가 좀 늦게 익으니까 일단 물을 붓고 약간 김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려놓고 그 다음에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마늘 한 스푼 넣고요. 간장, 진간장 2스푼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맛술 2스푼 넣고요. 고춧가루 넣겠습니다. 양념을 만들어 놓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무가 조금 끓으면은 이제 호박을 이제 이어 보겠습니다. 호박은 물리지니까 좀 저는 도톰하게 맛깔나게 썰었습니다. 그 다음에 칼치를 올려 보겠습니다. 물은 한 컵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 컵 됐으니까 뭐 꺼도 된다. 끝나. 양파하고 파하고 넣고 뚜껑을 닫고 한 20분에서 25분 정도 끓여주세요.
마지막으로 참기름을 흘리시고 드시면 됩니다. 저는 설탕 안 넣었거든요. 당뇨 환자들인데도 아주 유용한 음식입니다. 그 맛술만 넣고 설탕 안 넣는데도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감칠맛 나고요. 달콤하니 맛있습니다.